루아. 자, 오늘은 제가 직접 포장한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귀엽다! 자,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누가 이런 쓰레기 스티커를 붙였대. 쓰레기. 이거 뭐냐고. 어? 여기에 내 얼굴 들어가겠는데. 오, ASMR. 안 해. 자, 이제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짜잔! 오서클 마법사만 쓸 수 있다는 그런 거. 아, 뭐야. 자, 지금 카메라 앵글 밖에는 지금 완전 돼지요리거든요. 책상에 카메라 앵글 반만 안 해. 너무 귀엽잖아. ASMR, ASMR. 일단은 이걸 정성껏 넣어주고, 자, 그런 다음에 이것도 다들 이렇게 하던데. 왜 막 이거 꺼냈을 때, 아니면 이렇게 탁 이거 소리 나던데. 아, 그냥 대충 집어 넣어. 다시 여기다가 소중하게 넣어줄게요. 오케이, 됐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것도 빠르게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귀엽다. 자, 이것도 한번 나의 멜로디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, 아, 맞다. 이것도 해. 이거. 이렇게 막 예쁘게 놔두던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야. 자, 이거. 뭐야. 이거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, 오늘은 빠르게 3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스티커 너무 귀엽고. 루피, 루피다, 루피. 히. 빠람빠람빵, 빠람빠람, 빠람빠람빵, 빠람, 빠람빵, 빠람빠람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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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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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